네, 반갑습니다. 글로벌 매력 김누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부산국제영화제에 다녀왔습니다. 아, 국제영화제 다녀온 거 조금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 게, 제가 지난주 일요일에는 원래 영화를 보려고 했는데, 그 국제영화제 출품작을 보려고 했는데 오티티 뭐 어워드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 한 번도 안 가봐서 한번 가보기로 했어요. 그래서 갔다 왔더니 어, 시상식에 뭐 그 티파니 씨랑 뭐 이상 이 아 그 재밌는 배우인데 네, 이름이 까먹었어요. 이상희 씨가 아무튼 뭐 이 그 재밌는 키 크고 재밌는 배우 그분이 사냥개들 나온 그분일 거예요. 그분이 그걸 했고, 그다음 또 외국에 엄청 그 유명한 사람들 유유백서 쪽 스태프들이나 그 관계자들, 이 배우들도 온 것 같은데, 유유백서 감독님이 그거란 말이에요. 헌터헌터인가? 아, 아 헌터헌터인가? 아, 네, 착각했구나. 난 조조의 기묘한 모험 그 작가님이 유유백서 그건 줄 알고. 맞나? 아무튼 그, 아무튼 그 유유백서 팀이 와서 했고, 그다음 뭐 조진웅 배우, 그 다음에 또 그 김요한 배우, 그 다음에 또 몇 배우랑 많이 오고, 안지영 배우도 오고, 또 한 요 정도였던 것 같네요. 여배우분들도 오고 막 했는데, 음, 어떤 심사위원 배우분인 것 같은데 그분은 엄청 화려하게 입고 오셨더라고. 뭐 그거는 뭐 자유니까 아무튼 하고, 또 입장 드레스가 있고 시상 드레스가 있대요. 티파니 씨가 이게 갈아입었더라고. 그래서 좀 재밌었어요. 보고 뭐 옆에 앉은 분한테 물어보니까 결국에는 상 받고 막 이러고 축하 공연하고 막 이런 거라 가지고 제가 그냥 뭐 그쪽은 크게 관심이 없어갖고 그냥 그 입장 장면만 촬영만 하고 보기만 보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막 일어서서 제가 좀 흥분해가지고 막 오른쪽을 보라고 했는데 잘 보지는 않으시던데 아무튼 제재를 당했어요. 그래서 그래 하고 끝나고 돌아오고, 이제 오늘은 또 이제 또 휴무일이라 가지고 그거를 그 빨간 날이라 갖고 오늘 갔다 왔습니다. 그래서 영화를 한 편, 원래는 두 편을 보려고 했는데 한 편을 본 게 키케가 홈런을 칠 거야 라는 작품이었습니다. 첫 번째 본 작품을 첫 번 봤습니다. 봤는데 아, 처음엔 진짜 참 황당스럽더라고. 조금 계속 보는데 뭐 코곤 두 분도 있었고, 아 진짜 좀 그랬어요. 좀 황당하고 그랬는데 점점점 계속 보고 결말을 딱 보니까 아 좀 어, 없었던 영화다 이때까지 좀. 그래서 느낌이 원래는 내가 그 지브이를 엄청 좋아하고 이래서 그 지브이 때 좀 내가 느낀 점도 이야기하고 질문도 하고 싶었는데, 어, 그 진행하시는 분이 좀 빨리빨리 막 진행을 하고 그 또 제가 평을 좀 하고 싶었는데 느낌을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그것도 커트를 해가지고 질문 한 개만 했어요. 약간 좀 벙지더라고. 이렇게 이렇게 탁탁탁 끊어내 버리니까. 그래서 물론 진짜 시간이 없어서 어쩔 수 없었다 생각은 하긴 하겠지만은 했는데, 어, 일단 그 마무리로, 마무리에 또, 또 마무리 평을 할게요. 그래서 저는 좀 느낌이, 평이 어땠냐면 느낌이 타란티노 감독 영화에 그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라는 영화가 있어요. 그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가 한 거의 세 시간 가까이, 두 시간 넘게 진짜 힘들어요. 그 마고로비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디카프리오, 그 다음에 브래드 피트 나오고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흥미롭기는 한데 아, 타란티노답지 않은 영화인 거예요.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힘든데 마지막에 와, 역시 이래서 타란티노구나. 이래서 타란티노구나. 이 그걸 위해 이 세 시간을 달려왔다. 그 생각을 했었습니다. 했었는데 어, 그 이 영화도 약간 아, 그렇게 나오려나 하는 느낌이 오는 장면들이 있긴 있었어요. 중간중간 좀 재밌게 중간중간 그 긴 흐름을 좀 깨는 그런 씬들이 있어서 마지막을 기대했는데 마지막은 또 이제 생각지 못한 장면이 나왔어요. 그래서 어, 그랬는데 이게 진짜 일상 같은데 너무 비현실적인 모든 상황들이 아, 참 처음엔 힘들었지만 끝까지 달려갔을 때는 흥미로웠다. 그래서 참 홍상수 감독 영화가 진짜 일상인데 판타지 같이 그리고 판타지 같은 일상을 그리는데 그건 좀 십구 금을 그렇게 그렸다면 이 영화는 좀 일상과 판타지, 꿈 이거를 오가는 흥미로운 그런 거였고, 그래서 이게 꿈을 표현하는 장면이 진짜 재밌었어요. 그 중에 여주인공 분 그 이제 아내 또 부부더라고. 그래서 이 여주인공 분이 해변에서 이 아이와 모래놀이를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<laughs> 진짜 꿈을 표현한 건데 아, 이런 식으로도 꿈을 표현할 수 있구나 이 생각이 들었고, 그 다음에 그 부부가 그 극 중에서 첫 음으로 극 중에서 처음으로 관계를 묘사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도 참 재밌었어요. 바지를 훌렁 내리면서 들어가고 이제 그 중요 부위를 가려가지고 그 남편이 그 아내는 이제 그 화면에는 안 나오고 조금만 그 나오고 남편이 그 나온 장면도 그 장면을 표현한 게 재밌었고, 참 엄마가 이 반찬을 두 개를 내어주는데 아, 이게 엄마, 엄마가 딸이 그 자기 집에 왔는데 이렇게 내주는 게 와, 참 우리 엄마보다도 참 박한 사람이 있구나. 어, 뭐 우리 엄마 그렇게 박한 건 아닌데 그냥 농담으로 한 겁니다.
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했는데 이게 그래서 제가 질문을 한 게 이 씬마다 좀 걸리는 장면이 있었어요. 이게 방에 아주 초반부에 방에 아주 작은 틈을 좀 걸리게 찍었다거나 화장실 문이 빼꼼 아주 조금 열려 있는 거, 그 다음에 옥상에서의 오렌지 신발, 그 자전거 등등 좀 이제 튀는 것 같은, 거슬린다고 하기, 거슬린, 그냥 내 제가 봤을 때는 아, 왜 이렇게 이런 장면을 넣었을까 싶은 장면이 있는데 그냥 뭐 일단 그 뭐지 흘러, 흘러가는 대로 촬영한 게 그 결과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, 크게 이유는 없었다 이야기를 하셨고, 그 다음에 이게 전 질문을 하려는데 못 받은 게 있어서 그 자, 사람들이 이 문으로 들어드는 장면이 한 번도 전 못 보고 등장을 갑자기 하고 등장을 갑자기 사라지는 게 이게 꿈 같은 것도 있긴 있겠지만은 진짜 인물들이 나타나는 장면도 뭔가 이게 인기척 없이 쑥 들어오고 인기척 없이 쑥 사라지는 이런 장면이 있었어요. 귀신처럼. 그래서 이런 게 이유가 그런 경계를 모호하게 하려고 한 건가 싶었고, 그리고 보통 이제 그 이 제목을 사람들이 좀 궁금해했을 텐데 키케라는 게 류현진 선수가 이제 그 경기가 있는데 그거를 좀 걱정을 하는데 감독이 키케가 홈런을 쳐줄 거다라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희망이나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한 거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그 그래서 하는데 저는 어떻게 바라봤냐면 이 마지막 장면이 또 이제 그 부부가 관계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보통 남성들이 홈런 쳤다라는 걸 좀 은어로 표현을 하죠. 그 뭐 그 여성과의 관계를 했다 이런 거를 나 홈런 쳤어 약간 요런 거를 의미를 하는데 마지막 이 홈런이 이런 의미인가 좀 질문이 들었어요. 그래서 진짜 우리 그 감독님이 만약에 <coughs> 메일을 발견하면 제가 메일을 보내서 좀 의문을 좀 질문하고 싶은 정도였고, 진짜 여기 사람들이 평을 한 게 좀 낯설고 흥미로운 영화고 꿈인지 꿈이 아닌지 좀 드러나 어, 아, 아무튼 뭐 그 현실과 꿈의 모호한 장면들이 많았다 약간 요런 게 있었는데, 어 그리고 또 이제 배우분 한 분은 키케가 이 홈런을 치는 치고 치기를 바라는 마음처럼 근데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고 좀 표현을 하는데, 어 그런 좀 살다 보면 이게 마음대로 되지 않지만 그게 좀 꿈대로 희망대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작은 소망, 노력하자 약간 그런 메시지였으면 좋겠다고 했는데, 어, 이 우리 감독님과 또 배우분, 배우님, 주, 그 주연 배우님 두 부부가 마무리 멘트를 그냥 조금 그냥 억수로 간략하게 그냥 와줘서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 이 정도로 끝냈어요. 근데 그럴 만도 한 게 예를 들어 한 삼백 석이다 치면은 거의 절반 정도 되는 분이 지브이도 듣지 않고 나가고 한, 한 열대 분, 스무 분 정도 되는 분들이 지브이 도중에 나가기도 하셨어요. 그러니까 자기가 궁금한 것만 딱 듣고 나간 그런 느낌. 그런 느낌 들었는데 저는 이제 그 상황을 느끼면서 어떤 게 생각이 들었냐면 그 이제 극 중에서도 약간 정부의 무반응이나 무책임함 요런 느낌을 조금 그 나레이션, 그 아나운서, 그 앵커 나레이션으로 하는데, 어, 이 정부가 우리들에게 무관심, 무관심했던 것처럼 관객들도 좀 아쉬웠던 게 영화가 어떤지, 어땠든지 저땠든지 간에 좀 궁금한 게 있거나 실망한 게 있으면 이런 거에 실망했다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정부가 무관심하고 무책임했던 것처럼 관객들마저도 뭔가 무관심하고 무책임하게 어, 이 극장을 떠난 게 아닌가라는 의문이 좀 들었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. 뭐 그것도 나가는 것도 자유긴 하지만 너무 그냥 뭐야 이거 별로잖아 라는 생각만 가지고 영화관을 떠난 게 저는 좀 아쉬웠다. 무책임하, 무, 무관심했던, 무책임은 아니고 무관심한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좀 의문이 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진짜 일단 메일이 있으면 한번 제가 다시 보내보고 싶고, 어, 또 그게 된다면, 어, 그 기회가 된다면 또 영화를 한 번 더 보고 지브이를 하고 싶고, 또 더 기회가 된다면 우리 강덕님과 좀 질의응답을 좀 주고받고 싶은 그런 느낌이 생각이 듭니다.
釜山行きのお客様は国際線カウンターまでお越しください。 May I have your attention, please?